안녕하십니까, 타로마스터 유수입니다. 이별하신 분들을 위한 이천십구 년 칠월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재회운을 리딩해 보겠습니다. 그럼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A, B, C, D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A, B, C, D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음, A부터 리딩하겠습니다. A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A를 선택하신 분들은 어, 홀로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홀로 있는 것이 두려워서 어, 사랑을 하려고 마음 먹지는 않았는지, 또는 과거의 사랑, 과거의 추억에 잠겨있는 모습으로 봐서 재회의 기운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아, 나무 밑에 있는 뿌리는 칼라고 나무는 흑백으로 보여집니다. 즉, 과거의 추억 읽기, 과거의 사랑, 어, 옛날을 생각하는 그런 기운의 카드가 아, 나와 있습니다. 그럼 보면 어, 여러분의 상대방은 매우 매력적이고 멋진 모습이고 두 분의 만남에 대해 연애 이상의, 아, 연애 이상의 에, 그 더 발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가졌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혼까지도 생각했던 것과 같은데 어, 결국 칼이 등장함으로 해서 어, 두 분은, 둘 관계는 싸움, 충돌이 전개된 그런 모습입니다. 싸움의 원인은 타인의 등장인 것 같은데 이 싸움으로 해서, 어, 이 싸움으로 해서 어, 고독과 고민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 어, 내 마음속에 열정이 솟아나는 기운이 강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봐서 어, 이 두 분은 이 지금 A를 뽑으신 분들과 그 상대분은, 특히 뽑으신 분들은 어, 만나고 싶은 그런 열정이 솟아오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 준비한 일 번과 이 번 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어떤 기운이 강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이 번. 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거북이가 물가에 가는 그런 모습이 되, 되겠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 지금 상대의, 상대의 움직임은 늦지만 여러분에게 연락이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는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충분하지만 사랑하는 요령이나 방법이나 어떤 테크닉적인 것이 약간 부족한 그런 모습이 있음으로 해서 시간도 늦어지고 답답해 보여질지는 모르지만 잘 전개될 것으로 보이니까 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재회를 기다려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 어, A를 선택하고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재회로 더욱 음, 뜨거운 사랑을 할 것으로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재회로 인해서 뜨거운 사랑을 할 것으로 어, 보이고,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A를 선택하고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음, 카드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어, 자신이 느끼기에 너무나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것, 집착하고 있는 것, 여러분이 지켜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자존심이거나 체면 등이 있어서 시간이 지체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재회하는데 고민과 갈등 속에 아직은 있기 때문에 재회하는 데는 시간이 더 걸, 걸릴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일 번 A를 선택하신 분들은 A를 선택하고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재회로 뜨거운 사랑을 할 것이다. A를 선택하고 B로 하신 분들은 아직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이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A를 마치겠습니다. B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B를 선택하신 분들은 음, 물의 기운인 컵의 환경 카드로 나온 것으로 보아서 그동안 어느 정도 싸움이 있어서도 받아들이는 기운이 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야망이 오르막길을 가는 것을 의미한다면 물은 아래로 흐르고 가장 낮은 바닥에 찾는 그런 기운이 강합니다. 상황으로 봐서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관계를 긍정적으로 보려는 기운이 강한 것으로, 가능하면 상대를 이해하려는 그런 기운이 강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상대는 감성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음, 감정이 어, 넘치면서 또는 사랑을 받기에도 충분하고 사랑을 주는데도 능력을 갖춘 그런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조심스럽지만 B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이 아, 타인, 여러분들에게 타인이 등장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았나? 여러분들한테 제삼자 타인이 등장해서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았나 하는 그런 기운이 아, 보여지는데요. 또는 여러분들이 아, 상당히 인기가 많아서 주위에 이성이 많거나 여러분들이 상대를 제삼의 인물과 비교한다거나 하여 생각지도 못한 분란을 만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제 두, 둘 관계를 어, 다시 보거나 다시 시작하는 이제 기운이 어, 어떻게 될지, 지금 다시 시작하는 기운은 충분히 어, 있어 보이는데, 그럼 앞으로 두 사람은 어, 어떻게 전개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일 번과 이 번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이 번. 그럼 일 번을 뽑으신 분들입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 상대의 열정으로 나에게 오는 모습입니다. 상대의 뜨거운 열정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상대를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면 재회는 또 다른 시작이 될 것이고 해피엔딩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재회를 기대해 봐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는 창조의 여왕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봐서 시작하는 것, 어, 새롭게 변화하는 것에 매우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 이 숫자 삼은 최초의 완성수를 나타내기도 하여 너와 나에 대해서 우리라는 공동체를 나타내는 것으로 봐서 이전까지의 연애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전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재회를 통해 관계는 더욱 깊어질 것이고 행복 지수는 높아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B를 선택하신 분들은 일 번을 선택했든 이 번을 선택했든 기분 좋은 재회의 기운이니 좋은 소식이 있기를 응원합니다. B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C를 선택하신 분들은 상황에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봐서 어, 이별과 싸움을 되풀이해 왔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일단 재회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재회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반복하는 재회인지, 가슴 설레는 가치가 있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방은 어, 엎질러진 물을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직도 상처로부터 빠져나오지 못하고 어, 회복하지 못한 상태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상대의 사랑에 대한 희생과 사랑에 대한 감정은 매우 진솔하고 본인은 열정적으로 사랑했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으나 여러분은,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순수하지만 재미가 없는 사랑이라고 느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즐거움을 동반한 여러분, 여러분들은 좀 즐거움을, 즐거움을 동반한 연애를 갈구하고 어느 정도는 놀이도 추구하지는 않았나 하는 기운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사랑과 상대의 착하고 밋밋한 사랑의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 어, 여기 가면을 쓴, 가면을 쓰고 있는 두 커플은 마치 어지러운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어떤 결정, 결, 결정과 결단을 내리기에는 어려움이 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어, 지금은 어, 확실성은 떨어지지만 더 깊이 그 확실성을 찾을 것으로 어, 보이는데요. 그럼 앞으로 둘 관계는 어떻게 전개될지 조언카드 일 번과 이 번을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음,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내면적으로 정리가 덜 되었고, 생, 어, 덜, 되, 어, 덜 되었고, 어, 카드의 기운으로 봐서, 어, 사실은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닌데 상황을 어렵게 보고 내가 해결하기 어렵다, 내가 해결하기 싫다라고, 어, 하고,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누가 원인이 됐든 바로 재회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므로 조금 더 시간을 갖는 것이, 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는 순수함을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은 타인에 의해 불려지고 신분이나 많은 것들이 다른 사람에 의해 결정되듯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 규정되고 주어지는 나를 떨쳐버림으로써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아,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것으로 봐서, 아, 어, 여러분들은, 예, 어떤 그런 구속에서 해방될 것이다. 사랑도, 어, 회복될 것이다. 처음처럼, 어, 사랑하기를 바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운이 나왔습니다. 자, C도 여기까지, 예, 마치겠습니다. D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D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환경적으로 어, 변함없이 결투, 무엇인가 배신이나 배반의 상처로부터 얼룩진 그런 모습이고, 또는 음, 거짓으로 인한 상처로부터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 매우 어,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의 예, 환경인데요. 어, 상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타입으로 타인이 보기에 이해할 수 없는 사랑, 또는, 어, 또는 마, 사람으로 마치 그 바보처럼 바보 취급을 받, 받지는 않았어도, 어, 그렇게 순수한 사랑에 의존한 그런 모습입니다. 어, 상대의 에, 사랑은 순수했다. 어, 또는 어, 상대는 감정적으로, 어, 사랑의 상처, 어, 사랑의 상처 같은 거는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어, 둘만의 소통에서 여러분의 혹여 상대의 말은 듣지 않고 여러분이 일방적으로 어, 지금 방패는 땅에 놓여있고 칼을 달고 있었습니까? 그러면 나는, 어, 방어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공격만 해서, 어, 일방적으로 찌르고 공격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그렇게 하고도 여러분은 그 심각성을 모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상처를 줬는지 상대는 상처를 받았는지, 물론 상대는 상처를 잘 안 받는 그런 타입일 수도 있겠지만, 어, 이제 여러분들이 사랑이 음, 회복되기를 위해 미약하지만 작은, 어, 정성을 보이려는 기운이 나타나는데, 상대와는 무난하게 화해가 될런지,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될런지 일 번과 이 번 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D를 선택하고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음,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떤 일이나 사건, 사고 무엇이 됐든 간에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크게 위로받고 격려받음으로 해서 완전히 회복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더 예전보다 더 성숙한 사랑으로 연결되어지는 모습의 기운으로 나왔으니 재회가, 이번 재회가 여러분들의 큰 행복을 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D를 선택하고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재회는 좋고 행복하고, 어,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D를 선택하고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를 선택하신 분들은 음, 무언가 완벽하지는 않고 앙금이 풀리지는 않았지만 회복은 할 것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관계가 회복되었다고 어, 생각하지만 뭔가 끝나지 않는 여행 같은 분위기로 재회는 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D를 선택하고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일단 재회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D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칠월 재회운을 리딩해 보았습니다. 현재 재회를 기다리고 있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아, 힘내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타로마스터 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